자, 입력받은 정수의 모든 약수를 화면에 출력해주는 함수를 구현해달라고 합니다. 일단은 지금 문제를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어야 되냐면, 어, 일단 맨 위에 이런 함수를 만들어야 된다. 근데 이 함수를 만들 때 뭐 int로 해야 될까요? 아니면 뭐 더블? 아니죠. 그냥 void라고 해야겠죠. 왜냐? 만약에 이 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int a 이렇게 담길 거였으면은 int를 리턴 해야겠죠. 근데 그게 아닌 그냥 호출만 됐죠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void로 하는 게 맞습니다. 출력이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고 하네요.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는 int 받고 있죠. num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어, 이 void라고 하는 건 일단 리턴의 의무가 없기 때문에 리턴을 안 해줘도 되죠. 그 다음 매개 변수 이름은 딱히 상관없다고 하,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그냥 숫자 같아서 저는 num이라고 한 거예요. 그 다음 뭐다? 그냥 printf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. num은 퍼센트 d 해서 뭐 요거까지 하시고 num 이렇게요. 일단 제대로 넘겨왔는지 넘겨받았는지 이렇게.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함수를 잘 만들었는지 중간중간 여러분이 이 문제를 푸시면서 테스트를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. 조금 해보고 실행, 조금 해보고 실행 이렇게요. 어떤 언어든 똑같습니다, 이거는. 그 다음 어, 저는 일단은 자, 입력받은 정수의 모든 약수라고 합니다. 근데 약수 출력하는 거 좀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 출력을 해볼게요. for문을 통해서 int i는 이제 일부터 시작을 하고 i가 어디까지? num까지 가면 되겠죠. 그 다음 i plus plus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요거를 다시 써요. num이 아니라 멈출게요. 멈출게요. 죄송해요. 이거 i죠. 그냥 i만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i.
자, 그럼 일부터 입력받은 정수인 천까지 잘 나오고 있죠. 이게 보시면요. <clears throat> 단순 출력이라 정답은 아니지만 정답에 한 발짝 가까워졌습니다. 그러니까 문제를 항상 한 번에 풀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조금씩 먼저 해보시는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. 이렇게 만약에 이 num을 i가 뭔진 모르겠지만 i로 나눴을 때 그게 영이라면 그거는 곧 이 정수의 약수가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이게 num이 천이면 num 나누기 i 했을 때 다 나눠주면은 그게 약수죠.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